안녕하세요. 믿음의 습관 박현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듣고 또 읽고 생각하는 이 모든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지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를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19로 우리가 고민하고 또 배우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예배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의 환경으로부터 마음을 지키는 법을 배우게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특별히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려 할 때에는 우리가 순결하고 정직하고 온전하기를 힘써야 되죠. 그런데 그 일을 할 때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이죠. 우리들에게 모든 것이 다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 특별히 우리가 경건한 삶이라고 할 때에는 구별됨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세상과는 다른 사람들로 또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이라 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그 시간들을 잘 보내고 훈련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나의 시간을 구별하여 예배하는 법을 배우고 또 공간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법을 배우고 마음을 구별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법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같이 살펴볼 성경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4절에서 8절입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아멘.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그를 사랑하던 성도님들, 눈이라도 빼어질 것 같이 행동하던 그들이 변화하였고 그 변화가 잘못된 가르침으로부터 왔다라고 말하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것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나타난 오류의 형태였어요. 종교적 열심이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종교적 열심이 있는데 그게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향하여 열심을 내어 어떤 일들을 실천해 나가죠. 그런데 그 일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어떨까요? 그것을 그럼 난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것은 믿음의 선배들의 길을 살펴보는 거예요. 그 길을 보고 그 뒤를 따라가는 것이 안전하기도 하고 올바른 길입니다. 지혜로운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섭리를 통해서 믿음의 선배들을 시대 위에 올려놓으셨고 그들의 걸음들을 통해서 신앙의 유산들을 남겨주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과 또 우리 장로님들의 유산도 있지만 그 더 위로 또 신앙의 훌륭한 목회자들이 남겨놓은 유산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싸움을 싸우며 올바른 길을 걸어가기 위해 수고했던 많은 이들의 삶들이 그렇습니다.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에도 그리스도인들은 좀 다르게 살아왔던 여정들이 있었어요. 만약에 다른 나라를 식민지 삼고 그 땅 가운데 얼마든지 부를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지들이라 불리기를 기뻐하며 다른 이를 억압하고 그들에게서 무엇인가를 얻어내는 것을 당연시 여기기보다 그것을 고민하고 행하지 않으므로 가난을 자발적으로 취하는 모습들도 있었죠. 그런데 갈라디아서에 있는 사람들은 의롭다 함을 자기 손으로 얻으려 했다는 것이 문제였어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무엇인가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내가 뭘 좀 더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것으로 무엇인가를 얻어내는 행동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행동 자체가 어린아이가 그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작은 종이접기 선물 같은 것들을 준비하는 정도인 거예요. 의로움을 얻는다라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교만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계속 보죠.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5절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인은 자기에게 나타난 온전한 거룩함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삶에서 아직 죄악된 본성도 있고 아직 우리가 죄로부터 구별되지 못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들의 제가 이제 자녀가 셋이 있는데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재정적으로나 환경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다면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어려움이 되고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마땅한 도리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는 그 길 가운데에는 고난이 있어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원리는 가정을 화목하게 하는 것인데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한 몸을 이루어 이제는 가정을 이루어 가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한 가정을 이루는 그 일에 힘쓰고 진력하고 가정이 감당할 수 있는 그 고난을 하나님께 구하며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러면 어떨까요? 이 일을 감당하며 가는데 우리 가정이 다 무너지고 해체가 돼요. 그럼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의 길이 거기까지인 줄 알고 가정을 세우는 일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가 시작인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를 떠나 이룬 가정, 거기서부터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주님, 우리 가정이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시고 우리 가정이 건강하여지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조금 더 확장된 그 가족 공동체도 섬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구해야겠죠.
우리가 모든 시험을 능히 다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모두 다 십자가로 막 달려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모두 다 집을 다 팔고 모든 것을 정리해서 선교지로 달려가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믿음의 분량과 삶의 형태를 따라서, 형편을 따라서 감당할 수 있는 분량, 가정의 화목과 거룩함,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아름다운 일이 지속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우리는 묵묵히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갈라디아서에 나타나는 성도님들은 그 분에 넘치는 일을 감당하려 했습니다. 성도로서 맡겨진 역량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의 역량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역까지 침범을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한 거가 좀 부족하지. 나도 좀 해야겠다. 가는 거예요. 성도로서 머물러야 할 믿음의 분량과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그 사역을 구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적정, 절도의 원리, 성경 안에서 성경을 따라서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의 길을 쫓으며 걸어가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걸어가고 있는지 늘 살펴서, 부지런히 살펴서 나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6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율법을 따라서 할례를 받는 것이나 받지 않는 것이나 아무런 아무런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들이 어떤 일을 한다고 하든지 하나님께 당연히 이제 내가 이 일을 했으니 구원 주십시오 라고 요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아담의 때에 그가 부패함으로 생명의 가치를 상실했어요. 우리는 모두 당장에 죽었어야 하는 것이죠. 아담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죽어야 했을 그 순간 우리도 같이 아담과 함께 죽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건을 유예하십니다. 그럼으로써 무엇을 또 허락하시냐면 자녀를 허락해요. 여자의 이름을 하와로 바꿉니다. 산자의 어머니로 바꾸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 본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첫 약속이 계속 이루어졌고 그를 통해 생명이 끊어지지 않고 유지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허락하시고 이 자리에 살도록 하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죄악을 보고 아시고 깊이 꿰뚫어 보시면서도 인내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지탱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7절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진리에는 분명히 순종해야 할 덕목이 있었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거예요. 하라 하신 일들을 행하는 것과 하지 말라 하신 일들을 하지 않는 능동적인 순종의 덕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공로를 만들기 위해서도 아니고 공로가 되어서도 아니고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합당한 열매이기에 맺어야 하는 것이고 맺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무엇이기에 너희들에게 순종하지 못하게 했느냐? 잘못된 가르침은 그 해야 할 순종을 멈추고 다른 것에 집착하게 하는 거예요. 해야 할 순종이라고 할 때에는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힘쓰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온전한 분량에 이르기를 노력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달려가야 하는 것인데 잘못된 가르침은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8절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요한복음 16절을 보면 성령님께서 어떻게 가르치시고 사역하시는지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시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던 가장 사랑스러운 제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을 인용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6장 13절이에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나는 하늘의 비밀을 깨달았으니 이제 나만 성경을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성령님이 하신다고요? 아니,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그분께서 구하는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인 거예요. 오히려 자기가 겸손해지시고 낮아지시고 온전히 섬기심으로 임의대로 말하지 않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데 하나님을 섬기며 그 뒤를 따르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일하는 그의 사역자들은 어떠하겠습니까? 당연하죠. 더더욱 겸손하고 낮아질 뿐만 아니라 덕스러운 삶의 열매를 맺어가도록 노력하는 거예요. 최근에 문제가 되는 전광훈 씨 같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성경에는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자, 이제 계속해서 갈라디아서를 살펴보겠습니다. 4장에 보면 그럼 그들이 잘못된 가르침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17절 그들이 너희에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잘못된 가르침을 행하는 사람들의 분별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자꾸자꾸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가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에 담겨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한 사람에게 집착하게 되거나 개인의 필요에 의해서 여기저기 불려다니며 이런저런 일들을 하는 게 아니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짐을 얻을 때에 누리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의 양심에 따라 모든 일들을 판단하는 거예요. 바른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바른 것을 판단하여 스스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릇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그 행동의 귀결에 있어서 그들, 하나님의 영광과 유익이 아니라 그들의 유익을 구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에는 바리새인들이었는데 스스로 행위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행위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그 일을 가르치는데 왜 가르치느냐? 바리새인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자신들의 행위의 정당성을 얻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행위에 있어서는 바리새인이나 일반 그리스도인, 선한 그리스도인이나 비슷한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선한 행실이라는 측면에서. 그런데 그 내면에 있어서 다른데, 바리새인은 선한 행실을 외부에 보이고 드러냄으로써 그것을 통해 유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늘을 떳떳하게 바라보면서 이제 내가 이렇게 제사하고 기도했습니다라고 말할 방도를 얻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요, 주님, 제가 받은 사랑은 크나 우리가 행한 것은 작고 우리가 주님께 더 많은 것을 돌려드리기를 원하나 연약합니다. 할수록 겸손해지는 것이고 다른 이쪽은 할수록 교만해지는 것이죠. 행동의 모양은 같지만 방향은 반대입니다. 로마서 3장 27절 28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믿음으로만 의롭다 함을 얻는 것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죠. 에베소서 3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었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랑 가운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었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이 뿌리가 박힐 때에 중요한 것이 있어요. 단단하여져서 터가 굳어져야 하는 겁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다 헤아릴 수 없어요. 그러나 알아가는 거예요. 계속 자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몸에 좋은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하루에 다 먹으면 우리에게 유익할까요? 안 되죠. 우리가 소화할 수 있는 하루의 분량이 있고 하루의 식사가 있고 한 끼의 양의 정량이 있습니다.
은혜도 그렇고 지식도 그렇죠. 모든 지식이 많은데 이걸 다 한 번에 쓸어 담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오늘 내가 담아낼 수 있는 분량이 있는 것이고, 특별히 고난을 통해 우리의 영혼의 빈 공간이 생겼을 때 그 고난의 빈 공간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담길 수 있는 거예요. 내 안에 나의 재정이 꽉 차 있고 마음의 빈 공간이 전혀 없고 나로 가득 차 있다면 진리가 들어갈 자리가 없죠. 조금씩 조금씩 하루에 하루만큼 내가 은혜를 배고파하는 만큼 하늘의 양식이 우리에게 수납됩니다. 그것이 은혜죠. 그래서 그렇게 시간이 쌓여가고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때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 우리가 깨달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가 충만함을 얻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8절입니다. 10절까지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혈통이나 뭐 다른 것들로 의롭다함을 만들어내거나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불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행실의 가능성이나 그 탁월함 아름다움 그리고 그 당위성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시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 안에 담아가고 있지요. 하나님을 또한 닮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의롭다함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의롭다함을 받은 자로서 마음에 깊으신 소망을 두고 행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 마음의 소원이 기울어지는 곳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폭력과 억압과 비방하는 말과 남을 공격하는 것, 거짓 이런 것들로 가득 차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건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는 불법이 없고 거짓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이 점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도 그렇지만 조금 더 단단해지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로 조금 더 단단해져서 견고하여져서 어떤 사탄의 진이 우리를 앞을 막고 있더라도 멈추지 않고 온전한 일을 끝까지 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